애사비 식전에 마실까, 식후에 마실까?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애사비, 즉 사과사이다 식초를 언제 마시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애사비는 식전, 식후 언제 마시는 것이 좋을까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식전 삼십 분 섭취가 가장 일반적입니다. 식전에 마시면 식초의 산 성분이 식욕을 억제하고 음식 섭취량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식후 섭취도 나쁘지 않습니다. 식후에 마시면 소화를 돕고 혈당 급증을 완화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애사비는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빈속에 마시면 속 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물에 희석해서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치아 부식을 막기 위해 빨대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결론적으로 개인의 건강 상태와 섭취 목적에 따라 식전 또는 식후 섭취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처음 드시는 분들은 식전 섭취 후 몸의 변화를 관찰하고 불편함이 있다면 식후로 변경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건강한 애사비 섭취로 더욱 건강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.